내 주와 맺은 언약 수면 불명하시니 그 나라가 기까지는 즐거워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을 깨우시고 하나님 전에 인도하셔서 주의 말씀을 받고 하루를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하루 동안 주님의 전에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 주의를 거룩하게 지키게 하시고 예배하며 또 교제하며 함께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각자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또 하나님을 섬기며 기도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 성전에서 함께 기도하는 종들에게 신령한 은혜를 더하시며 온 성도들이 주님이 주시는 정과 사랑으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같은 어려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날마다 성령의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광야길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시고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셔서 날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보호하시고 또 주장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말씀에 굳건하게 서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의 대선과 또 모든 새로운 지도자들을 뽑는 새로운 선거에 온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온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좋은 지도자들을 잘 분별하여 나라를 이끌어갈 때에 하나님 주신 지혜와 감동으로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국의 위정자들과 많은 지도자들과 특별히 예배하는 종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고국이 하나님 앞에 축복받으며 주님의 은총과 보호 가운데 주님을 잘 섬기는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 지켜주시고 일터에 함께하시고 또 직분을 맡아 수고하는 종들에게 신령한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8장 창세기 38장 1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기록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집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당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 곁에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야 며느리인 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살라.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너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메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실을 끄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유다의 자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유다가 아들을 셋을 낳았는데 그 두 아들이 첫째와 둘째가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해서 죽임을 당하게 됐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무슨 잘못을 했고 어떤 형태로 죽음을 당했는지는 알 수 없는데, 그래서 당시에는 계대결혼이라 해서 가문이 끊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 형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형수와 결혼을 해서 첫째 나는 자식은 형의 아들로 입적을 시켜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난도 그것을 행하지 않고 죽게 되니까 유다가 아들 셋이 다 지금 죽임을 당할 것 같아서 마지막 아들인 셀라는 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내 며느리가 되었던 다말이 시아버지와 동침을 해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중에 이제 다말이 임신한 사실을 알고 시아버지가 부정했다고 생각하고 불태워서 죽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다말은 사실 목숨을 걸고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자식을 낳아서 이어야 되는데 유다가 그 사실을 나중에 알고 나서 그가 나보다 옳다 그렇게 인정했어요. 왜냐하면 유다는 이 며느리가 부정했다는 사실만 생각했는데 다말은 이 가문의 자식을 이어야 된다, 이런 사명을 가지고 시아버지와 동침을 해서 자식을 낳게 됐는데, 도덕적으로 볼 때나 윤리적으로 볼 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인데, 유다는 이것이 결국은 또 하나님이 인간의 이 연약함과 죄된 모습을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데 또 쓰셨구나, 이렇게 또 인정한 것으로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 두 아들이 이 며느리 손에서 를 통해서 나오게 됐는데 그 이름이 베레스와 세라고, 이 베레스와 세라의 후손을 통해서 결국은 다윗도 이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까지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자세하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면을 아무것도 감추거나 가감하지 않고 그대로 다 기록하고 있는데, 어떤 한국에 전도하시는 분이 그런 간증을 한 적이 있어요. 성경을 한번 읽어봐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유학을 평생 한 사람이에요. 말하자면 이제 유교의 아주 중심인데 성경을 읽더니 무릎을 치면서 그분이 한 얘기가 있어요. 뭔가 하면 이 성경은 정말 아무것도 인간이 넣거나 빼고 이렇게 미화시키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적은 정말 살아있는 책이다. 왜냐하면 유교의 경전이라는 것은 대부분 좋은 면을 이렇게 강조하기 위해서, 계몽적인 목적을 위해서 인간의 악한 모습은 다 제해버리고 좋은 모습만 이렇게 기록하는 면이 많은데, 성경은 인간의 너무나 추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된 모습을 그대로 다 드러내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가 쓰임받는 모습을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특히 이런 모습은 오늘 창세기 38장 같은 경우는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통해서 자식을 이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롯이 두 딸을 통해서 또 자식을 이어서 두 민족이 됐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인간은 참 연약하다. 또 속이고자 하면은 이 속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판단과 부족함이 많은 인간인데, 인간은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데도 하나님의 생명구원의 역사는 변함없이 흘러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로운 자로 서려고 애를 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인으로 섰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일꾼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항상 감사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귀한 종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조선시대 후기에 정약용이라는 굉장히 훌륭한 학자가 있었고 정승까지 하셨던 분인데, 이분이 그 가정에 기독교를 중국에 자주 왕래하면서 거기에 와 있는 선교사들이 쓴 성경과 기독교 서적에 대해서 이렇게 학문적으로 접하다가 그 가문이 다 이제 천주교를 믿습니다. 예수를 믿게 되는데 그로 인해서 나중에는 귀양살이도 하고 또 죽기도 하고 굉장히 화를 많이 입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 한국의 학자들이 먼저 왜 성경을 읽고는 이렇게 예수를 믿고 목숨을 걸 정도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마음이 열리게 되었느냐 하면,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인간의 한계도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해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교는 나라를 통치하기 위한 통치 이념이잖아요. 거기에는 이렇게 양반과 또 이렇게 종을 나눠가지고 양반을 위해서 나머지 모든 백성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굉장히 그 한계가 있는 그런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고통으로부터 이 백성들이 자유를 얻으려면 정말 이거 기독교를 믿어야 되겠구나. 우리 유교가 너무 잘못됐구나. 그래서 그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독교를 믿게 되었는데, 그게 자기들의 뜻대로 되지 않았으나 나중에는 이제 100년 후에는 정말 우리나라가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처음으로 왕이 공인을 해가지고 언더우드 선교사가 선교사 자격으로 한국에 들어오는 날이 이제 열리게 되지 않습니까? 이전에는 예수만 믿으면 전부 참수당하고 그냥 전부 끌려당하고 죽고 그랬는데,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 흘린 피를 씨앗으로 해서 거기에 이제 정말 복음이 전해질 때 큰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지금 얼마나 우리나라 백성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축복을 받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인간의 연약한 제도와 이 모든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지금도 믿는 자들을 통하여 구원하시고자 하는 뜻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항상 우리가 주님께 부름받은 것을 감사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날마다 복음 전하는 데 헌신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연약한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주님의 보혈로 다 씻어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는 복음이 들려지게 하시고 은혜가 필요한 자에게는 은혜가 닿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마다 응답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 앞에 어떤 인생의 장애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히 이겨나가는 그런 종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